시편 삼십사 편 육 절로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육 절로 십일 절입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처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아멘.
아멘.
이 시편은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이 <clears throat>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어, 발각이 돼서 죽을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 벗어난 후에 지은 시입니다. 어, 미친 척해서 벗어나잖아요. 그런데 구원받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벗어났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을 내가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내가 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해주신 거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미친 척해도 날 알아본 사람들이 이미 있어요. 그러면 미친 사람이라도 죽일 수 있어요. 그런데 미쳤다고 빨리 보내! 그러면서 풀어줬단 말이죠. 이게 누구 때문이냐? 하나님의 구원하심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그 구원을 생각하니까 내 삶에 하나님의 손길이 안 미친 곳이 하나도 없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너무나도 많다. 이렇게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가 뭔 줄 아시죠? 공경할 경자에 두려울 외자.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한다 그런 뜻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 두려움은 무서움이 아니에요. 어, 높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떨림이 있는 것. 그걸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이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어, 뭐 사람들은 왕도 보이, 나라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욕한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보지 않으시는 곳이 하나도 없다.
하나님을 내 곁에 계신 하나님, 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이 경외입니다. 그러니까 어딜 가도 하나님이 계시고 내 마음도 하나님이 주장하시니까 함부로 내 생각을 내뱉을 수 없는 것, 이게 경외라는 거죠. 어, 그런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면 어떤 복을 받느냐? 먼저는 기도 응답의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육 절 말씀 보시죠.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부르짖으니 응답하시고 구원하셨다. 예, 들으시고 구원하시는 은혜가 있다. 이게 복이다라는 거죠. 아무리 외쳐도 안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안 들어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죠? 들어달라고 어, 소리치는 건데, 다윗은 사울왕의, 사울왕에게 쫓기는 몸이었어요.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사울의 시기 때문에, 사울의 계속되는 추격으로 이스라엘 땅에서는 발붙일 곳이 없으니 적국인 블레셋까지 망명을 한 거죠. 블레셋 왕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봐서 신분이 탄로나게 됩니다. 다윗은 어, 범을 피해 도망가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간 격인 거죠. 살아나갈 확률은 단 일 퍼센트도 없어요. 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겠죠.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는데, 먼저는 지혜를 주셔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게 하셨고, 그 다음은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꿔버리신 거예요. 어, 미친놈을 우리가 잡고 있어서 뭐해? 보내. 예? 버려. 이렇게 된 거죠. 죽일 수도 있다니까요. 아, 저, 저 우리 장군 골리앗을 죽인 자잖아요. 그러니까 미쳤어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놈이 한 짓이다 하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야, 미친놈 갖고 뭐 하겠어? 빨리 내보내. 이렇게 돼버렸다는 얘기예요. 죽을 자리에서 살아나온 게 내가 미친 척한 지혜로, 내 에? 생각으로, 내 머리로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 지혜도 주셨고 내가 미친 척했을 때 그 사람들이 나를 너무 쉽게 내버려 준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게 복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복 찾지 말고 응답하시는 복을 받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지혜도 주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를 받는 성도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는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칠 절 말씀 보시죠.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사울왕은 수많은 군사를 이끌고 어, 매번 다윗을 잡으러 와요. 그런 반면 어, 다윗은 홀단신이었어요. 그런데 다 살아났어요. 왜요? 하나님이 지키시는데 천사들을 보내셔서 보호하셨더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의 사자, 천사, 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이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예, 하나님을 믿고 후사가 된, 상속자가 된 성도들을, 천사들을 보내어 지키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모든 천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영으로 구원 얻을 상속자를 위하여 우리를 섬기라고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장깔뱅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 무수한 천사를 거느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 굳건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믿는 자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천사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다. 이걸 믿으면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아무리 돌아봐도 나 혼자뿐이고 내 생각이 옳고 그러면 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더 커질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확실히 체험을 하죠. 천사를 통해 보호하심과 건져주심을 확실하게 체험했죠. 세상이 얼마나 험악해지고 있습니까? 마음 놓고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경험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강건해지고 그 강건한 믿음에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은혜와 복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는 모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십 절 말씀이죠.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를 비유한 게 뭐예요? 사냥 잘하는 맹수가 사자잖아요. 그런데 사냥감을 어, 매번 잡지는 못해요. 동물의 왕국 보시면 사자가 사냥감을 향해 달려가도 얘네들이 너무 빨리 도망쳐버리면 놓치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젊은 사자라도 사냥감을 놓쳐 굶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모든 복을 놓치지 않는다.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복을 누린다라는 것이죠. 어, 젊은 사자 같은 사람이 굶주리는 때를 우리도 인생에서 목도할 때가 많죠. 머리 좋고 능력 있고 수완이 뛰어낸, 뛰어난 사람인데 매사에 자신만만하지만 못 살겠다고 손들고 좌절하는 것을 볼 때가 많습니다. 이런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한 성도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은혜를 받습니다. 위로가 필요하면 위로를 주시고 용기가 필요하면 용기를 주셔서 어려운 고난도 낙심할 상황도 이기게 하시는 거죠. 이게 진정한 복이라는 거예요. 모든 좋은 것으로 부족함 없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기도가 응답되고 보호하심을 받고 부족함 없이 채움받는 하나님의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위기의 상황에서 겨우 살아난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하심이요 또 내 기도와 간구를 들으심이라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라 고백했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 되어서 기도가 응답되고 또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이 채우심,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보호하셔서 안전히 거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확신하고 주 뜻대로 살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이끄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